쉽지 않은데?
뭐, 뭐 할?
<laughs> 이걸 어떻게 듣지?
Hello!
이거 안 할래요. 예. 성격 좋지? 성격 좋지로 할게요. 쉽지 않은데?
뭐, 뭐 할?
언니, 언니. 언니. 버스야? 언니 통화 가능?
잠깐만, 잠깐만.
어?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. 진짜로. 언니, 내 성격이 어때?
너 성격?
어.
너 성격 재밌고 착하고
아니, 아니, 재밌고 착하고 뭐라고?
유쾌해.
그 또, 또, 또 얘기해봐. 또 성격이 어때? 그 딱 그냥 정확히 그런 거 말고 성격이 나쁘고 나 좋아. 그치, 나 성격 좋지?
좋아.
어, 고마워 언니.
뭐해?
<laughs> 이거 맞잖아. 언니.
어.
<laughs> 나 <laughs> 끝났어. 내가 얼굴이 어때?
어.
<laughs> 내 얼굴이 어, 어 피부도 좋고?
피부 좋아. 개성 있게 생겼어.
아니. <laughs> 아니, 한마디로 딱 그 있잖아. 그 이런 거 말고.
예뻐?
어, 그치, 나 예쁘지.
자꾸 왜 너 네가 원하는 유도를 해.
<laughs> 어쨌든 성공이야, 성공.
아니, 실패요.
아, 실패야? <laughs> 실패래, 실패래.
깐깐하게 구네.
못 맞췄지롱.
네.
되게 소질이 많고 배구 선수로서 되게 재능이 많아.
오. 오.
센스가 뛰어나 누구보다.
언니 고마워.
어, 나는 그 부분은 되게 인정해. 네 스텝이나 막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보거든.
오. 와, 언니 뭐야 갑자기.
아니 근데 내
<laughs>
유나야.
있어.
끊어.
컵대회 때 도공티비 홍보 멘트를 우리 같이 해야 돼.
내가?
예, 어쩔 수가 없어요. 저 때문에. <laughs> 목소리니까.
제가 처음 시작을 도공에서 했거든.
어, 맞네, 맞네. 그 인연이 있네.
많이 애정 갖는 팀이고 그리고 유나, 그 대영 언니, 명옥이
네. 야, 네. 네. <laughs>
많이 해주시고 또 가깝게 저희 팬들이랑 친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어요.
네, 감사합니다, 언니. 짝짝짝짝. 끝.
Oh my god.
여기 별 보여주세요.
아. 나에 관한 퀴즈 맞추기.
그 세 개.
하나 물어봐도 돼요?
남편분 안 돼요?
Hello!
여보세요?
언니, 언니.
왜?
어디에요?
지금 집에 가는 길인데.
운동 끝났어요?
응.
언니.
왜?
저기 뭐냐.
언니.
왜? 왜 전화했는데?
언니 내 생일 알아요?
삼십오 일?
예. <laughs> 내 혈액형 뭐게?
이 성격을 봐서는 E형 아니야?
응.
아니야?
어, 다 근데 다들 B형인 줄 알아요.
감사합니다.
어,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뭐게?
음식?
어.
새우꼬리.
새우꼬리. 응.
초밥 먹을 때 새우꼬리 네가 다 먹었었잖아.
아, 그래 언니? 내 기억이 안 난다. 아, 진짜요 언니? 어, 근데 언니 나 요새 새, 새우꼬리 안 먹는 게. 언니 그래도 내 생일은 맞췄네.
세 개 다 맞춘 건데요?
아니야.
야, 니 내 생일 알아?
<laughs>
안녕하세요. 흥국생명 배구단 김연아입니다. 잘하는 척 말고
어, 그 당연한 거고.
당당한 아이지. 근데 니 내가 어릴, 어릴 때 내가 되게 무서워했잖아.
와, 언니요?
어.
무서워하면서도 엄청 좋아했지. 잘 따랐지.
어, 그러니까 무서워하면서도 되게 가까이 오고 다가오는 게 난 되게 좋았고.
응. 응. 언니한테 배울 게 엄청 많다고 생각했어.
그래서 네가 잘하는 거야.
예, 맞지. <laughs> 제가 좀 힘들고 이럴 때 언니한테 전화, 에, 연락해서 이렇게 얘기한 적 있었거든요.
음.
근데 좀 힘들 때만 전화한다고 언니가 지랄.
생각이 나서 마음이 참 많이 가벼. 도공분들은 응원해주시는 게 감사하다.
어. 음. 다 언니 응원하지. 언니 감사합니다.
네, 번호가 저장이 안 돼 있으시네요.
언니가 번호를 바꿨대. 맨날 카톡만 하니까 내가 전화를 했는데 전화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언니 번호 바꿨어요.
없는 번호?
그러니까 네가 안 물어봤으면 말 안 했는데 이렇게 얘기하는.
구독 멘트 한 거? 이 말을 어떻게 들을 수가 있지? <laughs> 이 말을 어떻게 듣죠? 아, 이걸 어떻게 듣지? 네.
여보세요.
어, 지수야. <laughs> 아, 아, 뭐지?
뭐?
나 뭐 찍는 줄 아니?
도공티비.
어, 그래, 그래, 그래. 그거, 어, 좀, 지수야, 제발!
아, 무슨 소리야.
아, 그러니까, 우리 티비 재밌잖아. 근데 무슨 생각 드는 거 없어?
응. 운동 잘하고, 운동신경 좋고. 근데 친구로서는 좀
어?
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아, 잘 좀 하자.
잘 좀 하자.
나 잘하고 있어. 너나 잘해!
인성봉사 화이팅.
아, 이지수 진짜 짜증나. <laughs> 차, 차분한 척, 도도한 척. 아, 다른 친구를 선택해. <laughs>
보여주세요, 앞에.
아, 이거
괜찮죠?
여보세요?
여보세요? 야, 우리 어때?
Hi, hi.
우리 거기 도공티비?
뭐가? 도공티비?
어.
재밌지?
성공이에요? 성공이래.
갑자기?
도공티비 재밌더라를 더 재밌더라를 듣는 거여가지고.
듣는 거였어.
근데 이거 그치, 이거 도공티비 재밌지.
재밌지. 안녕하세요. 지에스칼텍스 유서연입니다.
여긴 마이크고요. 여기가 스피커요.
또 이상한 짓 했어? 어, 네. 갑자기 뜬금없이 무슨 도공티비를 물어본.
장점과 단점 하나씩 말해주세요.
도공티비의 장점과 단점을 얘기하라고요?
네.
재밌다.
단점.
단점은 없어요.
오.
허당기가 있는 좀 선수인데요. 어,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. 이번 시즌 또 힘내봤, 힘냈으면 좋겠습니다. 도공 팬분들이요?
네, 도공 팬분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지에스, 네, 지에스 팬분 말고요.
전 도공이었던 유서연이고요. 도공티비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저 유서연도 저희 킥스도 구독해주세요.
그건 안 돼.
감사합니다.
그건 안 돼.
왜?
킥스는 안 돼.
저희 지에스칼텍스 킥스 구독, 좋아요.
이거 편, 편집, 편집.
알겠어.
안녕.
안녕.
어, 진짜요? 아, 대박. 어, 나 아이폰 지금 몇 년 쓰면서 이게 마이크고 이게 스피커인 거 오늘 처음 알았어. 뭐가 마이크라고요?
바로 바로 해야 돼요. 전화 받자마자.
조금만 기다려볼게요. <laughs>
이거 안 할래요.
아니, 아니야, 나한테 해봐.
고객이 전화를
어... 어떻게 친구 한명 빌려줄까? 하경 언니?
한 번만 기다려볼게요.
어?
야, 민지야.
어. 뭔데? <laughs> 뭔데?
어, 당황하지 말고. 붉은색, 푸른색.
나이 짧고도 짧은 시간 노란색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.
잔인한 여자라.
여자라 잔인한 <laughs> 나를 놓치지는 마.
아.
이거 아니야?
된 거예요. <laughs> 자, 나는 낭만 고양이.
어. <laughs> 홀로 떠나가 버린 성공?
성공, 성공. 야, 고맙다, 고마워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지에스칼텍스 배구단 권민지입니다.
예.
어, 그냥 이어 불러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유, 잘했다, 잘했어. 아주 고맙다, 야.
그래, 그래.
도...
아유, 나한테 전화하길 잘했다. <laughs>
야, 진짜 고맙다. 야, 도공티비 알고 있었나?
응. 도공티비야?
응.
어, 그래?
아, 도공 티비는 알지.
아.
<laughs> 어, 그냥 <laughs> 그러게.
<laughs> 에?
도공, 도공이랑 지에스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. <laughs>
<laughs> 얘 참 이상해. 예. 잠시만요. <laughs> 여보세요?
여보세요.
서영아.
좋아해.
잔인한 여자라.
나를 유혹하지 마. 뭐야?
붉은색, 푸른색.
사이 삼 초 그 짧은 시간에?
나는 낭만 고양이.
네, <laughs> 그다음 뭐지? 나는 나이를 뭐, 뭐, 아무튼 그거 아니야?
어, 그래. 고맙다. 두 번 성공. 도공티비 촬영하고 있었어. 근데 너가 전화를 안 받아줘가지고.
<laughs> 야.
네, 감사합니다.
네.